여러분 반갑습니다. 꿈을 이루는 마음공부 마스터 문은식 소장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인데요. 마음의 힘에 대한 진실을 알려주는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독일에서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페트와 마크는 2살 차이가 나는 형제였어요. 그런데 둘의 모습은 일란성 쌍둥이처럼 거의 비슷했습니다. 가끔은 부모님도 헷갈릴 정도였죠. 그런데 성격도 비슷했어요. 둘 다 착하고 차분하며 배려심이 많은 아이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들 형제의 아버지가 변하기 시작했어요. 자상하고 성실하던 아버지가 직장을 잃으면서부터 가정에는 폭풍우가 몰아쳤죠. 실의에 빠진 아버지는 허구한 날 술을 퍼마셨습니다. 그리고는 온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자신의 인생을 비관하고 술주정을 했어요. 뿐만 아니라 집으로 돌아와서 어머니를 괴롭히고 심지어는 두 형제에게 욕을 퍼부었습니다. 단란했던 가정은 순식간에 지옥으로 변했어요. 두 형제는 늘 긴장하고 불안한 가운데 하루하루를 보내야 했습니다. 그런 세월을 어느덧 10여 년 보내고 두 형제는 대학을 선택해야 하는 순간을 맞이했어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과정에서 페트와 마크가 전혀 다른 사람으로 성장했다는 것입니다. 큰형인 페트는 인생을 완전히 자포자기했어요. 날마다 술주정을 하는 아버지를 원망하고 불행한 가정 환경을 탓했죠. 그리고 대학도 포기하고 공부도 전혀 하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서서히 아버지의 모습을 닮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동네 형들과 어울리며 술을 마시기 시작했죠. 반면 동생인 마크는 그럴수록 더욱 정신을 차렸어요. 그리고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했죠. 시간을 쪼개 공부를 하고 무엇보다 자신의 꿈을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같은 환경에서 같은 아버지 그늘에서 자란 두 형제는 완전히 다른 길을 걷기 시작했어요.
세월이 한참 흐른 후 두 형제의 삶은 극명하게 갈렸습니다. 형인 패트는 아버지와 똑같이 술주정뱅이로 살아가고 있었어요. 모든 것을 아버지 탓으로 하고 술만 먹으면 사람들을 괴롭히는 민폐의 인생을 살고 있었죠. 반면 동생은 의사가 되어 있었어요. 그 중에서도 알코올 중독을 치료하는 권위자가 되었죠. 전 세계를 다니며 자신이 개발한 알코올 중독 프로그램을 전파했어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의 인생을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그런데 마크는 안타깝게도 아버지와 형은 치료해 줄 수 없었어요. 아버지는 마크가 의사 면허를 따기 전에 이미 돌아가셨죠. 그리고 형은 치료를 완강히 거부했습니다. 난 틀렸다고. 술주정뱅이 아버지 밑에서 자랐는데 내가 뭘 할 수 있겠어? 나한테 아무런 희망도 없다니까? 마크, 잘난 체 그만하고 더 이상 나를 무시하지 마! 패트는 자신에게 치료를 간곡히 권하는 동생에게 소리를 질렀어요. 그렇게 사이가 좋고 우애가 깊었던 형제였지만 이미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고 말았습니다. 마크는 이런 형의 모습을 보면서 더욱 다짐했어요. 아버지와 형 같은 사람들을 평생 도와야겠다고요. 전 세계를 다 누비고 다녀서라도 치료해 주겠다고 스스로 맹세를 했죠. 그래서 마크는 그 이후로도 의사로서 왕성한 활동을 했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새로운 인생을 선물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같은 환경에서도 얼마나 다른 인생을 창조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좋은 예입니다. 그리고 마음의 힘에 대한 놀라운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인생을 만들어가는 가장 큰 힘은 마음의 힘이에요. 마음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위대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마음의 힘 중에서 가장 중요하고 절대적인 것이 있어요. 바로 선택의 힘입니다.
우리는 흔히 성격을 이야기해요. 아, 저 사람은 성격이 밝고 긍정적이야. 저 사람은 성격이 별로 좋지 않고 어두워. 쟤는 다 좋은데 성격은 좀 고쳐야 해. 성격 탓이지 뭐. 그러면서 MBTI가 어쩌고 저쩌고 말합니다. 그러나 꿈을 이루는 마음 공부의 측면에서 본다면 성격 또한 마음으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만약 긍정적인 성격이라면 긍정적인 측면을 주로 선택한 것이에요. 반대로 어두운 성격이라면 될 수 있으면 어두운 면을 주로 선택한 것입니다. 핵심은 성격 또한 결정되어 있거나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마음으로 계속 선택한 결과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놀라운 세계를 안내할 수 있죠. 그런데 마음이 선택하는 것들 중에 가장 깊고 중요한 것이 바로 생각의 선택입니다. 같은 술주정뱅이 아버지 밑에서 자란 두 형제는 외모도 성격도 거의 비슷했습니다. 그런데도 형은 아버지처럼 술주정뱅이로 평생 살았고 동생은 알코올 중독을 치료하는 세계적인 의사가 됐죠. 그 차이가 바로 생각을 선택하는 마음의 힘이었어요. 이런 집구석에서 뭘 어쩌라는 거야. 징글징글한 인간. 왜 저렇게 술만 퍼마시고 우리를 힘들게 하냐고. 에라이, 나도 모르겠다. 이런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다니까. 형 패트의 선택이었어요. 계속 이런 생각을 선택했고 결국 그 선택의 결과로 아버지처럼 술주정뱅이로 살았습니다. 반면 동생은 마음으로 이런 생각을 주로 선택했어요. 아버지는 스스로를 통제할 수가 없게 되었구나. 어떤 요인이 아버지 마음을 저렇게 만들었을까? 그리고 그 뿌리를 찾아낸다면 새롭게 일어설 수 있을까? 내가 그런 역할을 해주면 정말 의미 있고 행복할 거야.
우리는 흔히 말하기를 긍정적으로 생각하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이전에 생각을 선택할 수 있는 힘이 마음에 있다는 진실을 먼저 자각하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것은 새롭게 각광받는 뇌과학에서도 증명을 했죠. 바로 신경가소성의 원리입니다. 영국 런던의 택시기사들은 전 세계에서 공간을 인지하고 판단하는 뇌 영역이 가장 발달했다고 합니다. 이 부분에서는 거의 천재적이라고 해요. 왜 그러냐면요. 영국 런던의 골목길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복잡하답니다. 이유는 간단하죠. 그 복잡한 골목길 사이사이를 다녀야 하고 특히 교통체증이 극심할 경우 손님들에게 길 안내를 잘 해야만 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다 보니 선택적으로 계속 골목길을 외웠던 것입니다. 그러니 그 분야를 담당하던 뇌 기능이 천재보다도 더 발달했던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뇌의 공간 인지 영역이 세계에서 가장 발달했던 영국 런던의 택시 기사들에게 변화가 일어났어요. 내비게이션이 발달하고 활용하면서 더 이상 뇌의 공간 인지 영역이 발달하지 않았던 것이죠. 뿐만 아니라 젊은 택시 기사들이나 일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기사들은 오히려 평범한 사람들보다도 공간 인지 영역이 덜 발달했어요. 왜냐하면 택시 기사를 시작하면서부터 내비게이션을 썼기 때문에 굳이 뇌의 공간 담당 영역을 쓸 필요가 없었던 것이죠. 이런 원리, 즉 무엇인가를 계속 집중해서 선택할 때 뇌가 스스로 변한다는 것이 신경가소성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을 멈추면 뇌는 바로 원래의 상태로 돌아옵니다. 이것이 바로 마음의 선택의 힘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과학적인 증거들 중에 하나입니다. 하루를 살다 보면 수많은 생각들이 나도 모르게 떠오릅니다. 그런데 그런 수많은 생각들 중에 나에게 가장 이롭고 좋은 생각을 내가 선택할 수 있어요. 마치 나무에 주렁주렁 매달린 과일 중에 내가 원하는 것을 선택해서 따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떠오르는 생각들 중에 가장 좋고 나에게 도움이 되는 생각을 선택하는 힘을 길러야 합니다. 그 힘을 기르는데 가장 큰 도움을 주는 것이 바로 알아차림이죠. 알아차림은 다음 시간에 공부하기로 하고요. 이 진리를 꼭 기억하세요. 어떤 생각들도 다만 떠오르기만 할 뿐입니다. 그리고 그 생각들 중에 어떤 것이든 내 마음이 선택할 수 있어요. 그렇게 마음이 생각을 선택한다는 것을 알고 활용하면 어떤 꿈이든 이룰 수 있는 위대한 마스터로 성장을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떠오르는 생각이 나를 집어삼키고 만듭니다. 그것이 어떤 생각이든지요. 그러니 오늘 하루 생각을 선택할 수 있는 마음의 힘을 자각하세요. 그런 여러분들의 자각을 저는 늘 응원하고 축복합니다. 꿈을 이루는 마음공부 마스터 문은식 소장이었습니다.